<laughs> 아, 너무 못생겼네. <laughs> 너무 못생겼잖아.
안 못생겼어. 귀여웠어.
너무 못생겼.
귀여워. 살 많이 빠져서 예뻐. 오늘 계약했습니다.
어? 계약서 사본 어딨지? 차에 놓고 다녔어, 근데.
네, 내가 받을게.
아닌가? 사무실에 놓고 왔나? 어딘가 있겠지 뭐.
계약했습니다. 스튜디오를 여는 거죠?
내 브이로그인데 왜 오빠 올리는 거예요?
그래요. 이건 내 건데? 이건 주부전 채널 올리는 거고, 송이는 말만 하고 안 올릴 거고.
나 올릴 거, 오빠도 말만 하고 안 올리잖아.
내가요?
응.
아니죠. 저는 시작했는데요. 핸드폰도 바꿨겠다. 스튜디오도 연락했겠다. <laughs> 스튜디오 계약했겠다. 오늘이 전설의 시작이야. 스튜디오 위위드. 스튜디오 우리 함께 잘 될 겁니다. 고양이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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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드 예쁘다 해줬어? 헤이는 어딨어, 헤이? 헤이 어딨지? 헤이 저기 있지. 귀여운 우리 아들. 거기 가면 안 돼. 거기 가지 마. 안 된다니까. 씻은 겁니다. 씻은 건데 면도를 안 해서 그런데, 자, 오늘 이렇게 짐 와이프가 가지고 오라는 짐 들고 갑니다. 오늘부터 좀 본격적으로 하는데 오늘은 페인트 칠합니다.
공사의 본격적인 셀프 첫날 프라이머를 거의 다 칠했습니다. 좀 빼는 데가 있긴 한데 그래도 그럭저럭. 고구마 튀김 맛있어요? 응.
음.
응. 그럭저럭?
맛있으면 호 해줘.
<laughs> 아이고 아이고, 살에 걸려. 하지마. 먹을 때 안 시키면 안 되겠다.
미안합니다. 응, 됐어.
나왔어?
응.
Days 2. 아, 오늘은 와이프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 혼자 와이프가 하라고 명령한 일들을 해야 되고요. 하, 새벽에 역시나 잘 못 자서 낮잠 좀 자다가 늦었습니다. 네, 오늘은 뭐 할 수 있겠죠? <coughs> 감기가 안 떨어져서 너무 힘든데 해야 합니다. 와이프는 저보다 훨씬 고생하고 있기 때문에. 자, 힘내서 잘 해보겠습니다. 아, 꼬리.
힘들어서 배경 먹고 건조해서 정전기가 심지어 머리도 안 감았는데 버터도 사갔네. 힘내서 해봅시다. 얼마 안 남았다. 시간이 없어. 이거 아빠 거, 아빠 거. 이거 다 아빠 거야. 애기는 못 먹어, 매워서. 이것도 아빠 거.
은성이 쓱싹쓱싹 해봐.
은성이가 쓱싹쓱싹. 청소기 쓱싹쓱싹. 아우, 잘한다. 잘한다. 응? 꿈있죠? 아빠가 짧게 해줄게. 자, 은성이 거 이제.
<laughs> 조기교육이요. 자, 이제 쓱싹싹. 아이고! 야, 네가 박았어. 컨디션이 좋아졌는지. 아까 그 포즈 다시 해줘.
뭔데?
쭈그려 앉았는데 손 이상하게 들고 있는 거. 유혈 사태입니다. 이곳은 지금 피혈이 낭자합니다. 창문을 닫다가 손가락에 손이 껴. 아, 창문을 닫다가 창틀에 손이 껴.
손가락에 손가락 낀 건 뭐야?
창문을 닫다가 창틀에 손이 껴. 네 번째 약지 손가락이 크게 다쳤습니다. 현장에 전병준 기자입니다. 응? 뭐 먹고 그거 먹는 거 아니야. 아빠 이마꿍? 아빠 이마꿍? 응? 이런 사랑이라니.
제대로 인사해야지.
이런 사랑이라니.
너 왜 쑥스러워해?
얘가 제일 쑥스러워한대요 지금.
아, 너무 귀엽다 너 진짜. 빠랑 빠랑 빠라라랑. 춤춰봐. 쓱쓱 실룩실룩 해신다면?
춤춰.
실룩실룩.
뽀로로에게 빠져버린. 병원 들렸다가 얼음맛.
신났네. 아이고, 아이고, 일어나. 일어나. 앉은 김에 쉬었다가, 넘어진 김에 쉬었다가, 일어나. 아이고, 아이고, 아니야, 아니야. 지지지지. 오늘은 사촌 처남 결혼식 수트를 차려입었습니다. 아장아장.
발을 아주
걸음마. 야무지게. 야무지게.
발 보고 가야지.
힘내. 은성아, 힘내. 할 수 있어.
오!
할 수 있어. 포기하지 마.
올라갔어.
그렇지. 계단 봐야지.
앞에 발 보고.
힘내요. 힘내. 포기하지 마. 포기는 배추 셀 때 하는 거야.
으짜, 영차. 교차로 올라가고 싶은데 지금.
한 계단, 한 걸음, 두
다 왔다.
아이고, 세상에. 아빠 봐, 아빠. 아빠랑 저기 저 바쁜 엄마.
원단 선생님 인사를 드시고 잘 살아가기.
이모.
먼저 함께
할아버지 엔딩.
비싼 유모차 필요 없어.
비싼 유모차 필요 없어. 최고급 캐리어도 난 아니야. 내겐 오직 심술에. <laughs> 좋대. 재밌대.